안녕하세요. 보드코리아 송치수 실장입니다. 아, 오늘은 방향전환, 어, 스케이트보드 주행의 제일 기초적인 것 중에 하나인 방향전환, 턴에 대해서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턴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Backside turn, frontside turn. 자, 백이 한국말로는 뭐죠? 어, 뒤란 얘기도 있고 등이란 음, 또 한국말로 표현할 수가 있죠. 그래서 자, 백사이드 턴은 자, 이쪽이 주행 방향하고 쳤을 때 어, 주행 방향으로 등을 보여주는 겁니다. 즉 어깨를 닫는 거죠. 그러면 시계 방향으로 보드가 돌게 돼 있습니다. 전 이제 레귤러니까 레귤러인 경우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하면서 어깨를 닫는다. 자, 이게 첫 번째 백사이드 턴입니다. 자, 백사이드 턴이고, 그럼 반대 동작은 frontside turn. Frontside, front가 정면이란 얘기잖아요. 주행 방향으로 했을 때 몸이 정면을 향하는 겁니다. 즉 어깨를 열어주는 거죠. 자, 어깨를 열어주면 frontside turn. 저처럼 레귤러인 경우, 즉 왼발이 앞인 경우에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게 되어 있습니다. 자, 주행을 하다가 어깨를 확 열면 frontside turn. 어, Frontside turn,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돌았죠. 바로 이게 frontside turn입니다. 그런데 백사이드 턴이나 frontside turn이 어, 상체를 이용해서 어깨를 닫아서 백사이드 턴, 어깨를 열어 frontside turn만 하는 게 아니고 좀 더 완벽한 턴을 완성시키려면 하체도 같이 이용하셔야 됩니다. 상체와 하체 같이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하체의 frontside, backside turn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백사이드 턴은, 백사이드 턴 상체 어떻게 한다 그랬죠? 주행 방향 이쪽일 때 어깨를 닫는다 그랬죠? 자, 하체는 어떻게 이용하냐면 어, 무게중심은 앞으로 쏠리는 거예요. 앞발의 앞무릎 쪽에 무게중심이 쏠리고요. 그리고 힘은 발의 앞꿈치, 앞꿈치로 보드를 꾹 눌러주는 겁니다. 자, 무게중심 앞무릎에 쏠리고 앞꿈치에 보드를 눌러주고 보드가 이렇게 휘었죠. 자, 이게 바로 백사이드 턴입니다. 이 상태에서 어깨를 닫으면 바로 백사이드 턴입니다. 자, 힘 빼보시면 보드가 평평하죠. 자, 앞무릎과 앞꿈치로 꾹 눌러줍니다. 힘을 들어가면서 네, 휘어있죠. 자, 이 상태가 그리고 어깨를 닫고 이게 바로 백사이드 턴입니다. 다시 한번 이 두 가지 상체와 하체의 어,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 머리에 생각하시고 다시 한번 백사이드 턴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를 닫고 앞꿈치 힘준다.
자, 이렇게 해서 backside turn이 한 바퀴가 마무리 됐습니다. 두 번째는 frontside turn의 하체를 이용한 frontside turn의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앞발을 보드 위에 올려놓으시고요. 자, frontside turn은 어떻게 하냐, 상체를 어떻게 이용한다 그랬어요? 어깨를 연다 그랬죠. 이렇게. 이게 frontside turn입니다. 자, 그럼 하체는 어떻게 이용하냐? 하체는 뒤꿈치. 네. 무게중심이 약간 뒤로 가시고 엉덩이 쪽에 무게중심, 아까는 앞무릎에 앞쪽에 무게중심이 갔다면 이번엔 엉덩이 쪽에 무게중심 뒤로 가 있고요. 뒤꿈치. 네. 뒤꿈치 힘을 줘서 뒤꿈치를 꾹 누르는 거예요. 보드를 잘 한번 보세요. 자, 힘을 빼고 지금 힘 줘서 보드를 꾹 누른다. 보드가 뒤로 휘죠? 각이 휘인 게 보이죠? 다시 힘 빼면 보드가 평행. 뒤꿈치 힘 주면 보드가 휘어 있죠. 이 상태에서 어깨를 여는 겁니다. 정면. 내 어깨 너머로 본다고 생각하시고 시야를 돌려주시면 더 빠른 frontside 회전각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 상체, 어깨를 열어 제킨다, 하체 뒤꿈치를 누른다 를 이용해서 생각하시고 frontside turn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frontside turn을 완성해 드렸습니다. 자, 제가 어, 윗부분, 하체 부분을 이용해서 backside, frontside 설명할 때 앞발만 올려놓고 설명해 드렸죠. 뒷발을 올리지 않고. 어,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그렇게 한 게 아니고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frontside건 backside건 하체에 힘을 주는 거는 어, 앞발만 힘을 주는 겁니다. 백사이드는 앞발에 앞무릎에 힘을 주고 앞꿈치로 눌러주는 거고, frontside는 뒤꿈, 엉덩이 쪽에 무게중심이 가고 뒤꿈치를 눌러주는 거고, 뒷발은 그냥 올려놓는 거예요. 지지. 무게중심이 뒤로 빠지면 안 돼요. 즉 frontside건 backside turn이건 어, 골반이 이렇게 앞으로 가 있으셔야 됩니다. 골반이 뒤로 빠져서 무게중심이 가 있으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초보일 때는 자연스럽게 무게중심이 뒤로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의식적으로 골반 쪽에 몸을 싣고 앞꿈치, 뒤꿈치 이렇게 무게중심을 주시고 뒷발은 그냥 얹어 놓는다 생각하시고 어, frontside turn, backside turn을 연습하시면 완벽한 frontside, backside turn이 턴을 완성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Boarding is my life. Peace.